청소하고 있었어? 내가 없을 때도 이렇게 조용히 하고 있었네. 여기 먼지가 조금 남았네. 봐봐. 이렇게 부드럽게 닦으면 돼. 그렇지. 그렇게. 너무 열심히 한다. 손에 힘 너무 주지 마. 다칠라. 내가 도와줄까? 물소리 들려? 이 소리 이상하게 마음이 편해져. 너도 그렇게 느껴? 나만 그래?
여긴 내가 할게.
손에 물 묻히지 말고 그냥 옆에서 나 봐줘. 그렇게. 귀엽다.
물 닦는 소리.
조용하지? 이럴 때마다 생각해. 네가 옆에 있어서 참 좋다고.
거울도 닦아볼까?
흐릿하게 비치는 우리 둘. 이상하게 따뜻하다. 오늘 청소 끝나면 차 한 잔 마시자. 너 좋아하는 양으로 조용히. 응?
깨끗해졌네.
너도 얼굴이 반짝거려. 이제 진짜 예쁘다.
오늘 하루
수고했어. 이런 시간 나 너무 좋아. 우리 내일도 같이 청소할까?